또 올라가시는 분인데 여기 마지막 점이 뭐였죠?
어디 가요?
저희 산 뒤가
술도항? 아, 여기 산 봉우리 이름은 없어요.
아, 마지막 종착역이에요, 그러면?
예.
그러면 거기가 어디서부터 출발하신 거예요?
이거는 저기 두륜산에 도솔봉이라고 있죠.
네. 네네네.
저기 보여요.
네. 네.
거기에서부터 물을 건너지 않고 산줄기가 계속 이어져요.
아,
더 크게 보면은 저기 어디더라? 우리 남한에서 봤을 땐 설악산.
네.
더 크게 보면은 백두산에서부터 물을 건너지 않고 산길이 다 이어져 있어요.
아, 그러면은 그걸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지금?
여기까지요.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냥 산이 좋으니까. 산이 좋으니까. 사실 이제 우리나라는 예전에 학교에서 배운 건 산맥을 배우잖아요.
네.
차령산맥, 뭐더라? 태백산맥?
네네.
근데 그거는 잘못된 거 일제 때 만들어 놓은 거고, 원래는 산자분수령이라고 해서 산경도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의 산족보 그런 개념인데, 그거에서 보면 일대간 구정맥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네.
그 큰 산줄기가 백두산에서부터 지리산까지 이어져 있고, 또 지리산에서 또 쭉 이렇게 산줄기의 가지를 다 쳐요. 이게
물을 건너지
근데 지금
그 하나예요.
않고.
앞에 오신 분도 대전에서 오셨대요.
네, 다
네.
네, 그랬는데, 오, 일행이 많으시네요.
저기도 일행이고.
오늘 몇 분이세요?
형님 왜 여기서 오셔요?
몇 분이세요, 오늘? 11분 정도 이야 말씀하시던데.
나눠서 왔어요. <laughs>
아, 그래서 저희 산이 마지막 그 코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
좋은 곳에 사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 송평항 가면은 더 이상 산은 없잖아요.
예, 예.
산이.
예, 없어요, 없어요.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
그 물을 만나야 끝나는 거예요.
물에서 끝나는 거예요.
아.
물을 건너지 않고 이어지는 산줄기 끝이에요.
그러면 트레킹 하신 분들은 저런 걸 좋아하시겠네요?
이건 매니아들이 있어요, 이렇게.
아, 매니아들.
그래서 남한에만 그게 큰 줄기, 그게 그 큰 줄기가 이제 백두대간이라는 게 있고, 거기에서 9개의 가지가 또 치고, 거기에서 이제 또 자질구레하게 한 게 뻗어나가는 게 162개예요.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아, 아. 그래서 많이 올라가시길래, 아, 그러시구나.
꾸준히 오셔요.
저기서 제가 라메르 해남이라 펜션 하거든요. 근데 많이 올라가시길래 제가 우리 산이 도대체 뭐가 좋아서 이렇게 많이 올라가시나 그랬더니 또 그렇게 있네.
아, 마지막 산이에요.
마지막 산이구나. 그러면 거기를 정복을 하시면 기분이 좋은가요?
그냥 뿌듯하죠.
뿌듯한가요?
우리나라에 이제 산줄기를 계속 이어서 갔다.
<laughs> 아, 아, 우리 산줄기 끝이 마지막이다.
이 산줄기의 끝이 바다니까.
아, 저 뿌듯해야 되겠는데요. 저희 산이 그렇다 그러니까.
네,
예.
예.
선은지맥이라고 요 산줄기 끝이 여기는 요 산줄기는 선은지맥이라고 지맥이 다 이름이 있어요.
어, 아,
그게 162개 중에 하나예요.
아, 그렇구나.
네.
고맙습니다.
저기 보시면 도솔산이 어딘지 아세요?
<laughs> 예, 저기 있어요. 예.
대둔산이잖아요. 그 옆에
예, 예, 예.
저기서부터 저희가 걸어온 거예요.
도솔산.
어, 그러신 거예요?
네.
근데 이게 한여름에 또 조금 뜸할 거예요.
아유, 오늘 날씨도 좋은데. 예, 예.
여기가 길이 되게 안 좋아요.
잡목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겨울에 많이 다녀요.
아, 그래요? 아, 어, 그러시더라고요, 보니까.
예.
또 봄에 많이 오시고.
예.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
일단,
조만간에 이제 사람들이 좀 뜸해서.
사장님 좋으시겠다.
예.
이렇게 좋은데 펜션 갖고 계셔가지고.
저희 이제 오픈한 지 5개월 됐는데, 좋아요, 보니까.
네.
경치도 좋고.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